나다 이 씹새끼야.
괜찮은 것 같다고?
어? 오! 만기님이잖아. 또 만났구만. 좀 자주 뵈는 것 같네. 두 번째 만남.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1렙부터 난리도 아니네.
퍼스트 블러드.
포션 하나는 먹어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후후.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개꿀잼. 지렸다. 지렸다. 와, 지렸다. 보사 5stack? 얼마 범? <laughs> 1100원 벌었다는데요, 저 사람? 와우, 와우, 공속신. 2분 7초에 공속신 신고 달려가고 있는데 지금? 아, 인베 미쳤네. 아, 보사로 돈을 먹으면 제압골드가 안 생기는구나. 신드라가 돈을 더 많이 먹었는데. 나는 근데 이거 어떡하지? 레벨이 이거 좀 늦는데? 나이스! 심리전 이겼지롱. 만기태소 하약통 심리전 이기기는 진짜 거의 불가능. 어이, 저리가! 저리가! 나이스! 아싸. 제발. 그렇지! 라인도 너무 이쁘고.
제압되었습니다.
어잉? 처형이 됐나? 저게 처형이라니. 진짜 아쉽겠다. 나도 같은 팀이라 아쉬워. 쉴드로 좀 씹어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구. 아, 레벨이 좀 망했다. <laughs> 이거 다 먹으면 레벨 맞춰지려나 모르겠네. 다 먹을 수 있을까? 이 정도면 많이 먹었다. 인베이드 이기면 꼭 게임은 지던데? 인베 이기면 꼭 게임은 지더라. 왜 그런 걸까? 왜 그런지는 나도 몰루.
점멸이 있겠죠, 갱플이? 서로 점멸 있다고 생각하고 해보자. 응? 뭐야? 글로 뚫는다고? 이런 역주행. 똑똑했다. 오, 잘해요 역시. 엥? 아, 보내버렸어요. 좀 욕심이었죠, 만기님. 이런 욕심을 부리시다니. 갱플 궁 빠져서 궁핑 안 찍어도 되겠다. 텔포 있나? 나이스! 솔킬에 우리 팀 bottom까지 갱킹 성공. 좋아 좋아. 굉장히 잘 컸구만. 오. 어? 나 죽었나? 안 돼. 도망갈 수 있나? 와, 조이가 와서 나한테 저기서 수면을 갈길 줄은 진짜. 아이고, 조이 신드라가 원래 좀 힘든가 초반에? 완전 <laughs> 조이가 마구 매착부차 돌아다니네. 헤카림 궁 없을 때 하자는 건가? 좋군. 게임은 별로 안 좋은데? 점멸이 서로 없잖아요, 그죠? 잘 기다렸다가 원컵 내보자. 잡기 되게 힘드네. 오, 나이스 우리 정글. 안 믿고 있었다고. 안 믿고 있었는데 와주다니. 자, 보자. 잘 크긴 잘 컸는데 게임을 승리까지 연결시킬 수 있을까요? 갱플랭크 고수들은 근데 복구를 잘해가지고 저기 되게 약한 캐릭터잖아요, 초반에. 약한 편인데 시간 지나면 꼭 세지더라고 엄청. 뭐야, 막 손이 막 파랑으로 빛나는데?
와드는 밑에 해주죠. 나이스. 원콤에 보내버리고 싶은데 이게 각을 대주려나? 뭔가 잘 안 대줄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갱플이 보자. 마법의 신발에다가 잡을 수 있으려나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거 다 먹고 죽으려나 보다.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새로 나온 자살 신개념 자살 갱플인가? 아니 <laughs> 자살 갱플이라니 이득인가 이거? 이거 뭔가 죽어도 사실 잘 크고 있긴 하거든요. 갱플도 딱히 막 레벨이 크게 밀리는 것도 아니고 한 반렙밖에 안 밀리지 않을까? 헤카림 보이긴 하는데 집 가서 템 사올게요. 그냥 코어템. 그래야 점화로 솔킬 따니까.
그냥 지켜나 보라고.
뭐야 이거. 안돼! 화약통 못 피했다. 잡긴 한 듯? 아이고, 자살 갱플한테 죽다니. <laughs> 아, 잘한다 근데 진짜. 아니, 억바 아니고 잘하는데요? 내가 진짜 갱플 상대 진짜 10 전문가 중에 전문가인데 나를 상대로 <laughs> 자살 갱플을 성공시키다니.
파괴되었습니다.
뭘 잘하신다. 아니, 구라가 아니라 약간 이겼는데 허세 부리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 그냥 이렇게 했는데 레벨 지금 11렙 11렙 똑같죠? 코어템 똑같죠? 그러니까 성장이 망한 게 아니에요, 갱플이. 그러니까 물론 이제 경험치라던가 뭐 비에고 성장이라던가 이런 게 한 번씩 들어가긴 하지만 그 이상으로 어떻게 보면 포텐이 있는 게 갱플이라, 갱플랭크 잘하는 사람들 나 만나면 그냥 개 털리는데 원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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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건 좀 <laughs> 하하하 개꿀. <laughs> 요건 꽁킬이었네요. 비에고가 좀 잘 노려줬다. 비에고 thank you. 점멸 쓰고 죽어서 요건 좀 맛있네요. 이거는 아까 전에 죽은 그 라인 다 먹고 죽는 자살 갱플이랑 좀 다른 아픈 데스.
어이구. 그냥 철갑궁 바로 뚫려버릴 정도로 수면이랑 헤카림 궁이랑 다 맞았네.
온몸으로 내 분노를 느껴보시지.
잘 먹긴 했습니다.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냐?
나이스. 우리도 잘랐다. 으, 맛있다. 나이스. 안돼, 나 죽은 거 같은데? 오! 아, 진짜. 와, 소라카가 코딱지만큼만 잘 컸어도 살았겠다. 진짜 까비. 아, 네, 이 암흑의 인장 스택까지. 아이고, 근데 나쁘지 않을 수도? 아, 제압이 얼마 안 달려 있었구나. 우리가 좀 많이 번졌어요. <laughs>
한계 돌파 슈퍼 갤럭시.
우리 팀이 살아나서 백업해줄 때까지 숨어있자. 우리 다 있다 지금.
신전작의 한 줄이 더 추가되길.
아니 미치. 아니 개어이 없는데? 완전 어처구니 없는 걸 당해버렸는데요, 여러분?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그래도 신드라가 kiting 잘했네. 아쉽다. 잘 싸웠는데. 터트려주고. 바론은 그냥 무조건 먹겠는데? 이 정도면? 오, 나이스. 강타가 없어서 좀 은근 위험했네? 오, 뭐야? 미카엘 해줬어. 도망가자, 우리. 안돼! 아!
그래도 1kill 손해본 정도면 괜찮은데? 오, 와! 아고! 시야가 안 보였구나. 1kill 손해? 바로는 먹었고 괜찮은 것 같은데? 아, 게임 쫄깃하네. 완전 쫄깃하네. 아, 나 이렇게 쫄깃한 거 별로 원하지 않는데? <laughs>
더블 듀크 로켓.
어, 뭐야, 씨발. 와, 맞았으면 또 죽은 거 아니야, 이거? 아, 조이 개싫어. 아, 나 조이 왜 이렇게 싫지?
가로막는 건
럭스랑 바꾸면은 <laughs> 기분이 좋은 교환은 아닌데?
추나 방어막.
엥! 아, 와, 조냐도 안 켜질 정도로 한 번에 죽네. 어, 게임 힘들다, 씨. 아, 조이 개싫어. 아, 조이가 너무 싫다. 아, 나이스. 조합이 근데 CC 하나 맞으면 바로 죽는 조합이라 서로. 그 우리 쪽은 바루스 신드라 연계에 있고 적팀은 조이 럭스 캐틀 연계에 있어가지고 직선 CC 하나 맞으면 죽어요.
날아올라라 요들.
나이스. 잘리기 되게 좋은 조합이야. 럭스 밀어내긴 했는데
추나 방어막.
끝낼 수 있나?
철벽 방어의 세계를 느껴라.
나이스! 터뜨렸다. 오오오오오, 치속 터진 바루스. 나이스! 끝난 듯? GG. 역시 자살은 신지드가, 자살 신지드가 <laughs> 좋다. 팀운도 좋았네요. 그 칭찬을 누구 줘야 될까? 신드라 비에고 줄까?
Top은 정글 줘야지. 딜량은 제가 별로 막 잘한 것 같지 않은데요? <laughs> 그냥 버스 탄 듯? <laughs> Good. 아, 그리고 저기 트리플 A에서 커피 주셔가지고 이거 하고 샌드위치 먹었거든요. 이렇게 좀 맛있더라고요. 참치 샌드위치였고 되게 맛있어요. 이게 한 5,000원? 4,800원 이 정도 했던 것 같고, 이게 빅보틀이라고 1리터짜리 커피 있거든요. 제가 커피를 하도 많이 먹어가지고 완전 하마거든요. 새로 나와서 시켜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아무튼 이거 무료로 제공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더라고요. 한번 드셔보세요. 추천. <laughs>